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4만 4천의 의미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7장 1에서 4절을 보겠습니다. 그 뒤에 나는 천사 넷이 땅의 네 모퉁이에 서서 땅의 네 바람을 붙잡아서 땅이나 바다나 모든 나무에 바람이 불지 못하게 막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다른 천사 하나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장을 가지고 해돋는 쪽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땅과 바다를 해하는 권세를 받은 네 천사에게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도장을 찍을 때까지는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아라. 내가 들은 바로는 도장이 찍힌 사람의 수가 14만 4천 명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이마에 도장을 받은 사람들은 이스라엘 자손의 각 지파에서 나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마에 도장을 받은 사람의 수가 14만 4천 명이었답니다. 이스라엘의 각 지파마다만 2,000명씩 12지파니까 14만 4천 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숫자는 문자 그대로가 아니라 상징적인 언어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12지파와 예수님의 12사도, 거기에 무한을 의미하는 큰 수천을 곱하여 14만 4천이라는 상징 언어로 표현한 것이라고 현대 신학자들은 말합니다. 약속의 백성인 유대인은 물론이고 12사도의 가르침을 따르는 이방인 크리스천이라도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모두 구원받는다는 메시지를 담은 묵시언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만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큰 무리가 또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나라와 민족에서 온 사람들인데 큰 소리로 보좌에 앉아 계신 하나님과 어린 양을 찬양합니다. 그러자 장로들 가운데 한 사람이 그들에 대해 증언합니다. 계시록 7장 13에서 17절을 보겠습니다. 그때의 장로들 가운데 하나가 흰 두루마기를 입은 이 사람들은 누구이며 또 어디에서 왔습니까? 하고 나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장로님, 장로님께서 잘 알고 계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더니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큰 환난을 겪어낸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어린 양이 흘리신 피에 자기들의 두루마기를 빨아서 희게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하나님의 성전에서 밤낮 그분을 섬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좌에 앉으신 분이 그들을 덮는 장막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들은 다시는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도 않고 해나 그 밖에 어떤 열도 그들 위에 괴롭게 내려쬐지 않을 것입니다. 보좌 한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의 샘물로 그들을 인도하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눈물을 말끔히 씻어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의 본문은 이미 구원을 받고 평화를 누리는 성도들을 의미하고 뒤의 본문은 장차 구원에 참여하게 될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결국 이 말씀은 편지를 읽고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러니까 이미 구원을 받은 사람들이건 앞으로 복음을 받아들일 사람들이건 그들 모두에게 박해와 고난을 이겨낼 믿음의 용기를 주기 위해 기록된 것입니다. 계시록 14장 1에서 5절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서 있었습니다. 그 어린 양과 함께 14만 4천 명이 서 있었는데 그들의 이마에는 어린 양의 이름과 그의 아버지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많은 물이 흐르는 소리와도 같고 큰 천둥소리와도 같은 음성이 하늘에서 울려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내가 들은 음성은 거문고를 타고 있는 사람들의 노랫가락과 같았습니다. 그들은 보좌와 네 생물과 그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땅에서 구원을 받은 14만 4천 명 밖에는 아무도 그 노래를 배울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여자들과 더불어 몸을 더럽힌 일이 없는 정절을 지킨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어린 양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다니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드리는 첫 열매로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입에서는 거짓말을 찾을 수 없고 그들에게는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14만 4천이라는 묵시 언어가 7장에 이어 14장에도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14장의 이 본문은 환난 가운데서 구원을 받은 14만 4천 명이 하늘에서 찬양하는 환상입니다. 이 14만 4천이라는 숫자가 역사를 통해 교회에 준 혼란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이 숫자가 궁극적으로 구원을 받는 사람의 수라며 14만 4천 명 안에 반드시 들어야 한다면서 교인들을 협박하고 쥐어짜는 수단으로 이용한 사이비 교주들이 과거에도 수없이 많았고 지금도 여전히 많습니다. 하지만 본문이 말하는 14만 4천은 글자 그대로 14만 4천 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12 곱하기 12 곱하기 1000을 결합한 묵시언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7장과 14장에 기록된 14만 4천의 의미는 똑같습니다. 같은 뜻을 반복해서 두 번이나 전하는 것은 읽는 사람들이 혹시나 그 뜻을 놓치지 않을까 염려했기 때문이 아닐까요? 문자 그대로가 아니라 옛날부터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온 유대인이건 새롭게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하나님의 백성에 합류한 이방인이건 로마 제국이 강요하는 황제 숭배에 굴복하지 않고 믿음을 지켜낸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두 구원을 받게 된다는 의미를 내포한 묵시언어라는 걸 절대로 잊지 말아달라는 저자의 애절한 마음이 담긴 것이겠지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